극강가성비 휴대용 키보드 Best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접이식 미니 무선 BT 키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이고 조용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선사해요. 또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여러분의 휴대폰, 태블릿, 노트북, 데스크탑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충전식 리튬 배터리로 최대 45시간 연속 타이핑이 가능하고 2시간 충전으로 최대 91 대기 시간을 제공해요. 또한 마그네틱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답니다. 사용하기 쉽고 훌륭한 애프터 서비스도 제공되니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훌륭한 제품, 여러분도 만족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이 HI12 HIC 플러스 VIC 플러스 HI10 수북 태블릿 PC용 터치 패드 키보드 블루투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편리한 크기로 어디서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미들 브랜드에서 출시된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키보드의 모델 번호는 HI12 HIC 플러스 VIC 플러스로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휴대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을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지유 스마트 매직 키보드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원플러스 패드 11.61인치 2023 태블릿에 사용할 수 있는 터치 패드가 내장된 보호 커버예요. 키보드에는 영어 문자와 다국어 문자가 함께 새겨져 있어요. 블루투스를 통해 쉽게 연결할 수 있고 사용법도 간단해요. 제품은 충격 방지와 드롭 저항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제품 품질도 좋다는 평이 많아요. 원플러스 패드에 완벽하게 맞아서 사용하기도 편하다고 해요. 이 제품으로 편리하고 안전한 사용을 경험해보세요.